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트를 읽어주는 남자 슈콘입니다. 자, 오늘은 동영상 업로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하신 거, 자, 슈콘님 지금 매수해야 될까요? 와 두 번째, 하락은 어디까지 보십니까? 그리고 세 번째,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일, 이 주 정도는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거 제가 한번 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비트코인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봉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바이, 아, 저기 바이비트 쪽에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리가 매우 재밌는 자리죠. 자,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이거 돌려줄 수 있는 힘 가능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께서 질문, 지금 매수해야 될까요? 나쁘지 않습니다. 네, 충분히 간, 어, 현재 자리에서도 현재 자리에서 매수 가능한 자리입니다. 예, 이거는 저는 가능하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온다, 제가 만약에 생각을 하면은요, 사십 케이까지는 올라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어요. 근데 여기를 조금 확실하게 돌파를 하려면 만약에 사십일이나 사십이 케이까지 올라왔다라고 칠게요. 예, 그러면 여기에서 새로운, 어, 그 뭐야, 어, 새로운 패턴의 그림을 만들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네, 좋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 차트에서 사십 케이까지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왔다 왔는데 만약에 슈콘님 여기를 못 뚫고 혹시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자, 만약에 떨어지면 조금 이때는 좀 심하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다음 라인은 이제 여기인데 여기를 이제 지탱해, 어, 지탱해 줄 수 있다라는 우리가 보장이 없기 때문에, 예, 여기를 이제 다시 한번 눌러주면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아까 내가 말씀드린 여기 하락 두 번째 어디까지 보시나요? 라고 이제 생각을 할 텐데, 이렇게 되면 여기를 맞고 떨어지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우리가 뭐 이런 데 자리도 다 보셔야 됩니다. 뭐 삼십 케이도 보셔야 되고 밑에 뭐 이십팔 케이, 이십육 케이 다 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어, 그러니까 내려갈 때 하락은 어디까지 보시나요? 자, 하락을 하면서도 계속 매수는 할 수 있습니다. 어, 하락을 하면서도 계속 먹고 빠지기로 빠지기로, 예, 좀 단타로는 플레이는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예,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들. 예, 어려운 거 아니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지금 자리 뭐 매수로서 뭐 그렇게 나쁘진 않고요. 예, 여기 떨어지면 그냥 바로 손절가 치시면 돼요. 어, 손절가 폭 자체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매수로서는 뭐 상당히 어, 좋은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 사십 케이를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올라가면 그냥 사십 케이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십 케이가 뭐냐면 조금, 음, 뭐, 뭐 버거 형님들한테 느끼는 그런 사십에 대한 뭐 그런 의미적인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추세선 라인도 딱 떨어지는 라인이 되, 어, 딱 되거든요. 여기가. 얘가 딱 저항선 라인이 되게 되기 때문에 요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올라가면, 네, 요런 식으로 해서 네, 올라갈 수가 있을 겁니다. 뭐 단기간에는 뭐 못 올라갈 것 같고, 만약에 올라간다라면 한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정도, 예, 여기서 한 열두 시간 정도는 더 힘싸움을 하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만약에 올라가면 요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예, 요거 계단식으로 해갖고 딱 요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못 뚫으면 요렇게 다시 우리가 머나먼, 어, 향해를, 하락의 향해를 또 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정도는 우리가 플레이를 해봐도 되는 자리. 예, 그래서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어제 방송에서 이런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라인부터는요, 여기 라인부터는 제가 볼 수 있는 라인은 아니에요. 왜냐? 각각의 이런 분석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왜냐하면 유튜버 분들도 실력이 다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어디에서 반등이 올지는 잘 몰라요. 여기도 반등, 그러니까 어제 찍어줬던 자리도 반등 자리고요. 이런 데도 반등 자리, 여기요. 왜냐하면 여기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물량들이 만약에 실망 매물이 나오면 어떻게 됐습니까? 던져버리는, 던져버리는데 그것도 시장가로 던져버리기 때문에 여기에서 강한 뭐가 나온다? 예, 힙소 펌핑이 나옵니다. 시장가로 그냥 던져버리기 때문에 그냥 차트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자리, 여기 자리, 여기 자리 다 반등이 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본인 스스로가, 여기는 본인 스스로가 매매를 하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본인 스스로, 예, 매매. 본인의 좀 신념을 믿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게 다 달라요. 뭐 이십 케이 보시는 분들, 이십사 케이 보시는 분들, 뭐 이십팔 케이 보시는 분들, 삼십 케이 보시는 분들, 그리고 어제, 어제짜리 뭐 삼십이 케이 보시는 분들, 너무 각양각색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는 본인의 신념을 믿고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본인의 신념 매매입니다. 예, 본인이 이제 그동안 코인을 하시면서 갈고 닦았던 실력을 이제는 좀 이제 혼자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맨날 저희가 뭐 밥상에다가 반찬 차려주고 숟가락 다 세팅해주고 언제까지 그렇게 <laughs> 밥만 드실 거예요. 음, 이제는 혼자 이제 요리도 좀 하시고 밥상은 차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런 데서는 여러분들께서 플레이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예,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신감을 가지세요. 예, 예, 자신감을 가지시고 하시면 됩니다. 예. 우선은 저는 단기적으로는 요거는 조금 보고 있습니다. 손절가는 여기는 바로 치시면 됩니다. 뭐 한 삼십, 뭐 한 오 케이 정도 떨어지면 손절가 라인 바, 바로 여기 밑에 쪽에서 치시면 될 것 같고 나쁘지가 않아요. 떨어지면서도 매수자리는 계속 나오니까요. 너무 겁먹지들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서, 현물 쪽에서는 어떻고 선물 쪽에서는 어떤가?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선물이 조금 더 승산은 더 있어 보입니다. 저배로 쳤을 때는요. 그리고 현물 쪽에서는, 예, 현물 쪽에서는 우리가 이제 그 업비트죠. 예, 업비트 쪽에서는 알트코인 위주로 좀 플레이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트코인. 예, 지금은 알트코인. 그리고 도미넌스 차트가 조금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비트 상황은 아직까지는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여기까지는. 예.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여기 못 뚫으면은 계속 하락합니다. 이렇게 갖고 예, 계속. 예. 여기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되는 라인이에요. 예, 여기까지를 플레이를 일 차 플레이로 보시고, 여기 만약에 여기를 못 뚫는다 라고 하면 하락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전투하는 거 보고 상승 전투인지 하락 전투인지 판단하셔야 됩니다. 뭐 어려우신 분들은 뭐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가 댓글 읽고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예, 이제 똑똑하시니까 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녁 방송에 뵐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